자, 우리 특수지상권 가지고 분묘기지권, 그죠? 묘, 아까 얘기했죠. 묘. 그 다음에 구분지상권, 주로 한전의 철탑, 그 다음에 이제 관습상의 불상권. 이게 이제 제일 크죠. 자, 분묘기지권은 묘에 대한 권리입니다. 묘에. 이게 법률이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이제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어, 돼가지고 지금 아주 묘에 대해서는 어, 이 법이 좀 뗀뗀하도록 좀 강화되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날부터는 이제 그 넘어 땅에 묘를 쓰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 그 다음 봅니다. 요 십칠에 이사삼육팔은 우리 수강생이 낙찰받고 돈을 많이 버린 사례입니다. 이거는. 자, 한번 볼까요? 십칠에 이사삼육팔. 우리 수강생이 우는 소리 듣길래 십 퍼센트 뛴 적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내가 이제 요거 낙찰 받아라. 오만 삼천 원짜리. 자, 봅니다. 임야가 이백사십팔 평인데 오만 삼천이에요. 오만 삼천. 수강생 일 등 했습니다. 김성경 씨라고 일 등 했어요. 했는데 여기에 묘가 있어요. 묘가. 묘가 있으니까 이게 이제 묘가 세 개가 있으니까 이게 원래는 구백만 원인데 구백오만 원인데 묘가 있어가지고 삼백만 원씩 이제 이장비 계산하니까 구백만 원 돼버렸어요. 그걸 빼고 나니까 오만 삼천이 일 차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을 일 등 했습니다. 일 등하고 사백만 원, 사백오십만 원 정도 받았어요. 그러면 한 사백만 원 버렸죠. 지난번에 사백만 원 입찰보증 띈 거를 내가 만회해 준 겁니다. 요거 낙찰 받아가지고. 요거 받으면 되겠다. 오만 삼천 원 요거 잘 받아가지고 요거 그게 받고 나서 연락이 오더랍니다. 오가지고 제발 파시옵소서 이라더랍니다. 제발. 그럼 팔아야 됩니까? 어찌 됩니까? 그래 팔았어요. 팔았는데 어, 묘는 이 집안에서 꼭 살라고 합니다. 묘터는 선산에서, 자, 보니까 돼요. 공장, 아파트, 선산, 임야가 경매들어요. 그러면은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묘부터 찾아옵니다.
다 그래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요거는 바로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바로 그만. 어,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구백오만 삼천이 달라 했어요. 그랬더니 깎아달래요. 그래갖고 결국 오백 샀다가 사백오십 정도 주고 막 바로 그냥 뒤도 안 쳐다보고 왔다. 자, 그런 사례가 또 있습니다. 묘에 대해서. 자, 김해 주촌면은 이 묘가 많아요. 묘가 많은데 매가가 됐어요. 매가가 됐어요. 그럼 오천구백인데 원래는 한 팔천오백 됩니다. 이것도. 그래서 예, 묘가 있을 때 사면은 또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 농지 같으면은 막 한, 이게 원래는 한 팔천 얼마짜리 게 한 오천에 사야 되는데 묘가 있으니까 한 천구백에 샀어요. 낙찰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뭐라 써놨느냐? 십구에 구칠칠오. 뭘 써, 썼을까? 추석 때, 추석 때 뭐라 썼을까? 그게? 프랭카드 붙여놨어요.
동물농장 어디라
어, 그래요. 어제 잘 아시네. 자, 이 낙찰 받고, 요 낙찰 받고, 여기다가 이제 묘가 한 열한 개 있어요. 묘가. 어, 여기, 어, 묘가 이게 한 열한 개나 있습니다. 여기, 여기 묘가 많이 있죠? 그죠? 어, 어, 뒤에도 있고 묘가 한 열한 개 있는데, 여기에 이제 낙찰을 받고, 원래는 이래요. 감정가는 팔천사백인데 묘지가 있기 때문에 오천구백에 다운되는 겁니다. 자, 팔천사백짜리인데 우리 수강생이 낙찰 받았어요. 이렇게 받아가지고 허가를 받아냅니다. 자, 원래는 묘가 있으면 불가해야 되죠. 그래야 되는데 이제 이게, 어, 허가가 돼가지고 이제 이천 정도 주고 낙찰 받고, 여기다가 동물농장 한다 뭐 붙여놨어요. 이장해가라 뭐 이래가지고 한 기당 월 삼십만 원씩 내라. 이장 안 하고 뭐 삼십만 원 내라. 안 그러면은 내가 동물농장 해야 되겠다 이랬더니 바로 연락 왔어요. 그래갖고 어, 아니 천만 원만 주면 이장하겠다 했다는 겁니다. 천만 원 처음에. 그래갖고 이제 합의된 게 오백만 원에 주고 이장하는 걸로. 그 지금은 이 보면은 전부 다 이장하고 없습니다. 여기 보면은 묘가 없죠. 지금 깨끗해요. 이장 돼갔습니다. 네, 갔어요. 자, 그 다음 봅니다. 묘지 이전 요금이 사용료 지급. 자, 이게 묘지를 보통은 이제 이장을 해라 말아라 하고 내용 좀 와요. 와요. 와는데 결론은 이장할 필요는 없는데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에 장사법이 생기면서 그 이전에 한 거는 이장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결론은 대법원에서 지로는 주라 이렇게 나왔어요. 지로는 아마 한 일 점 오 퍼센트 전후 되는 것 같아요. 일 점 오 퍼센트 연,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결론은 그렇게 내용을 주었습니다. 자, 분묘기지권 세 가지 종류는요, 요 보다시피 승낙형, 양도형, 취득형. 이거는 이십 년 넘었다. 이십 년 넘었다. 이십 년 이상, 그죠? 이십 년 이상 평온 공연하게 취득을 했단 말이죠. 자, 이런 경우에도 예전에는 묘가 임야에 묘가 많으면 우리 낙찰 안 받았어요. 왜냐 그러면은 이장도 하라 소리 못하고 십 원도 못 받았으니까 어, 그랬습니다. 지금은 묘가 많으면은 굿입니다. 굿. 알겠죠? 그러면은 이제 묘에 대해서 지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장을 하라 소리는 아직 못합니다. 판례를 보니까. 어. 자, 그래서 표 보면 있어요. 이십오 번에 보면은 분묘 기지를 인정한대요. 대법원 전합의체 판결에서 얼마 전에 이천십칠 년도에 아직까지 인정하겠다. 이 되게 시끄럽습니다. 인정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 년 지내더라도 지로는 지급하라. 이게 이제 지난, 어, 사월 달입니다. 딱 이 날짜입니다. 이 날짜. 이 날짜에 판례가 바뀌었습니다. 그동안에 무상에서 유상으로 바뀐 겁니다. 우리가 해방되고 칠십오 년 만에, 어, 분묘기지권은 일본에는 없는 제도입니다. 이게 한국만 있는 희한한 제도입니다. 분묘기지권이 이게 묘에 대해서 굉장히 권리를 주는 겁니다. 근데, 어, 이십 년 이상 지낸 거는, 어, 무상이다 이랬는데 유상으로 바뀐 겁니다. 지금 유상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제 판례를 쭉 읽어보니까, 어, 이천에서 한 천 몇백 평 중에서 백이십 평에 대해서 묘가 네 개 있어요. 있어가지고 이제 싸움 붙은 건데, 그래서 이제 묘 주인은 팔만 사천 원 두라, 백이십 평에 팔만 사천 원 매달 내놔라 했는데 법원에서는 이만 사천 원 정도 주라 이렇게 나온 겁니다. 백이십 평에 이만 사천 원. 그러니까 백이십 평 이만 사천 원인데 제가 두들보니까 한 일 점 오, 이 퍼센트쯤 됩니다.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 막 그 정도 주라 이렇게 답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아까 어디 가면 다 볼 수 있겠죠. 제가 판례를 보려고 하면 L 박스, L 박스가 뭐 다 나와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양도형 분묘 기지권도 지로를 주라 해놨죠. 양도형. 하여튼 묘에 대해서는 지금은 무조건 지로를 줘야 됩니다. 이십 년이 지냈던 안 지냈던 좌우지간, 어, 지로는 줘야 되겠다. 너무 땅에 묘를 쓰면은
만약에 지금도 안 주면
예?
시간도 안 주고 사람이 오지도 않고.
예. 아, 그런 거는 이제 무연고묘인데, 무연고묘는 우리가 장사법에 보면요, 이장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거를 가지고 우편으로 뭐, 저에게, 어, 일간 신문에 한 분 내고 인터넷 내고 이라고 전문가한테 맡기면 간단하고, 전문가한테, 전문가들을 물어보니까 보통 한 기는 한 이백만 원 이렇게 받고, 그 다음부터는 한 백오십 정도 받고, 예를 열 개다 그러면 한 뭐 천, 천만 원 정도 안쪽 주면은 알아서 저가 신문에 다 내고 이장해서 화장해갖고 납골당에 넣고 이라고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맡기면 됩니다. 맡기면 되고, 무연고묘가 더 쉬워요. 오히려 연고묘는 한 오륙백 든다 하는데 무연고묘는 한 일, 이백 정도 주면은 이게 해결된답니다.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그래서 그거는 장사법에 보면은 무연고묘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는 법을 만들어 놨어요. 그거를. 자, 우리나라가 무연고 있어가지고 연락도 안 되는데 그거를 백 년, 천 년 놔둘 수 없잖아요. 토지를 이용해야 돼. 자, 이런 겁니다. 토지가 오천 평을 개발해야 되는데 중간에 묘가 한 열 개 있어요. 연락도 안 되는 묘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토지 만 평을 개발 못한다. 그건 좀 안 맞잖아요. 그래서 법에서, 장사법에서는 무연고묘에 대해서는 합법적으로 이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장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묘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아주 여러분한테 좋은 이런 막 판례가 나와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장례식장 예약을 하겠다, 묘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보건복지부의 이하늘 장사 정보 시스템이 있어요. 이런 정보 시스템 가면은 웬만한 묘에 대해서 예약을 하고 싶다, 묘지 가격, 뭐 사고 이런 아주 상세한 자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에 가면은 이천십일 년 장사 업무 안내 책자가 있어요. 요거, 요걸 다운받으시면은 아주 이런 뭐 분묘가 뭔지, 개인 묘지, 뭐 종중, 문중 묘지 사고 이런 걸 다 자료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구분지상권. 구분지상권은 주로 한전이나 서울시 지하철에서 이 땅 밑에, 땅 위에 이렇게 까는 거 있죠. 지하철은 땅 밑에고, 한전은 땅 위에고, 임야 뭐 농지 지나다니는 거. 아, 여기에 구분지상권을 설정해 놓으면 요거는 뭐 공짜는 안 하겠죠. 뭐 물론 돈을 좀 주고 설정합니다. 하는데 요거를 있는데 낙찰받는 사람은 그 인정을 해야 돼요. 기존, 어, 소유자가 돈을 받고 할 수 없이 뭐 국가에 이렇게 어, 위에 내 농지 위에 선로가, 어, 저, 어, 뭡니까? 전, 전선이 쭉 지나가는데 철탑이 지나가는데 그 잘라 할 수 없는 거죠. 지하철이 막 지나간다 해서 을지로 내 상가 낙찰 받는데 지하철을 잘라 할 수 없는 거죠. 아, 그거는 이제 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